강화 커틀러스 풀 강화?
그냥 영웅 채찍 쓰고 정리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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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지금 그 첫 대회 본 경기에 첫 게임했던 만큼 미숙한 점이 있는 부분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경기는요.
네.
사제와 위즐뱅이요. 도적은 위즐뱅입니다.
사제와 위즐뱅이죠.
네.
등
지금 다음 경기는 16강 2경기는 어떻게 읽어야 되죠? Ruylopez 선수와 대구의둠해머 선수고 지금 관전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Ruylopez 선수는 사제, 그리고 대구의둠해머 선수가 위즐뱅으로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이 경기도 이제 해설 들어가기 깝깝한 게 저도 위즐뱅을 모르거든요. 어떤 덱이 나올지 이거는 선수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위즐뱅 잘 안, 그냥 놀 때만 쓰지 솔직히 진지하게 잘 안 쓰기 때문에 무슨 카드가 들어있을지 잘 모를 거예요.
그렇죠.
이 견본 덱이기 때문에.
저 위즐뱅 도적이죠. 위즐뱅 도적인데 지금 어떤 카드가 있는지 사실 잘 파악이 안 된 상태로 해설해야 돼서 저희가 어렵지만
일단 유령의 카틀라스 들어있는 거 보니까 연구 훔치기 덱이네요. 견본 덱에 연구 훔치기 도적 덱.
그렇죠.
그리고 사제는 컨사제죠. 그냥 쉽게 알 수 있는 그 정신분열로 킬각 보는.
그렇죠. 그래서 컨사제 대 연구 훔치기 도적 이렇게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연구 훔치기 도적은 보니까 결국에는 그레이메인으로 한번 필드 싹 밀고 그리고 훔치기로 어떤 카드들을 훔쳐오느냐가 관건인 지금 덱인데,
그렇죠. 하스스톤의 특징을 굉장히 잘 가지고 있는 덱이죠. 얼마나 기도가 잘 들어맞는가, 상대방의 효율적인 카드를 훔쳐오는가.
이제 서로 열받는 덱끼리 만났죠? 원래 하스스톤에서 훔치는 게 제일 짜증나거든요. 뭐 가져갔는지도 모르고.
그렇죠. 게임은 이기라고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 빡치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쵸. 일단 깜빡이요 내주면서 템포 빠르게 가져가네요. 그 가져온 카드가 죽음의 인도자.
아, 나쁘지 않아요.
죽음의 메아리 카드를 뽑아오는 건데 되게 죽음의 메아리 카드가 있나요? 없네요.
아, 없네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정말 쓸모없는 카드를 가져온 여우입니다.
여기서 사제는 지금 딱히 낼 만한 카드는 없고 여기서 뭐 연금, 광기에 보호막 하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냥 그렇죠. 그냥 일단은 조금 더 보는 게 그렇게 뭐 압박이 들어오는 상대도 아니고
컨덱이기 때문에 급하게 필드를 전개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쵸. 그리고 일단은 손에 황혼 파괴자, 이제 통칭 지불용이라고 하죠. 지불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용만 잡으면 돼요. 용만 잡으면 어차피 필드는 한번 싹 밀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용만 잡으면 도적이 까는 하수인들 대부분 정리 가능하기 때문에 급할 거 없이 천천히 게임을 풀어가는 사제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도적 깜빡이요 한 번 더 볼만 했는데 그냥 상대가 좀 천천히 나오니까 자기도 좀 템포 조절을 하는 것 같아요. 같이 맞춰주고 있죠.
그렇죠. 마치 템포를 맞춰주면서 경기는 후반전으로 계속 끌고 나갈 것 같습니다.
아마 이 환영도, 암흑의 환영도 먼저 쓰지 않고 계속 아껴두는 게 아마 광기랑 좀 연계를 하거나 아니면 정말 필요한 순간에 쓰겠다 약간 그 생각인 것 같네요. 여기서는 이제 엘프 음악가를 쓰려면은 마음가짐 써야 되는데 그거는 너무 아깝죠. 그러면은 그냥 이번 턴이야말로 깜빡이요 한번 던져보는 게 어떨까요?
그러게요. 깜빡이를 던지게,
아, 카틀라스.
커틀라스를 좀 꺼냈습니다.
이거 카틀라스 지금 잡아먹나요? 지금 솔직히 낼 거 계속 애매했었는데 커틀라스 정도면은 수액으로 잡아먹을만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예,
사실, 네.
이 카틀라스를 봤으면은 대충 감이 왔을 거예요. 여우랑 카틀라스 봤으면은 아, 이거 위즐뱅 무슨 덱이구나 이 느낌이 왔을 거거든요. 사제 선수.
충분히 알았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커틀라스를 끊고 수액으로 끊고 가는 사제입니다.
그쵸. 이 덱은 결국에는 훔쳐와서 그 카드로 카틀라스 강화 계속하고 그 카드 훔쳐온 카드들 value 높은 카드들 내면서 나중에 테스 그레이맨으로 한번 싹 밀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직접 좋지 않아요. 영혼 채찍
영혼 채찍. 그리고 커틀라스를 끊기면서 <laughs>
때리고 싶죠. 채찍으로. 짜증나요 지금. 왜 나한테 이런 카드만 주는지.
그렇죠. 지금 이게 단판전이기 때문에 뒤가 없는 게임이거든요. 근데 기도가 대구의둠해머 선수의 기도가 그렇게 크게 들어맞고 있지 않습니다.
그쵸.
지금.
아니 사제 카드 좋은 거 많거든요. 저 흑요석 석상이라든지 전설 카드 막 그런 거 많은데 왜 이런 걸 주는지 좀 열받을 겁니다.
그렇죠. 지금 덱에 죽음의 마리가 없는데 죽음의 인도자 그리고 영혼 채찍까지.
지금 광기 각 굉장히 좋죠. 지금 아껴뒀던 광기에 지금 보호막이 한 장 더 들어왔기 때문에
컨사제 신나는 각이거든요, 이거.
그쵸. 여기 암흑의 환영까지 아껴뒀던 암흑의 환영 이렇게 연계하려고 아껴뒀던 거죠. 그래서 정신분열 찾아놓고
자, 이제 사제가 굉장히 유리한 각으로 흘러갑니다.
야, 테스 그레이메인 나왔네요. 근데 나와도 애매하죠 지금.
애매하죠?
그쵸. 광기 좀 많이 거슬립니다. 이게 거기다가 보호막을 두 개나 발라놓은 광기에 화염술사기 때문에 좀 정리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데 이걸 정리하려면은 지금 맹독 써야 되거든요.
그쵸. 맹독을 써야 되는데 커틀라스가 끊기면서 이게 또 아쉽게 됐습니다.
그쵸. 원래 커틀라스가 있었다면 지금 뭐 영호 채취도 쓰고 아까 나왔던 카드들도 쓰면서 내구도도 올려주면서 맹독도 바르고 그럼 좀 오히려 이쪽이 왕파처럼 될 수도 있었는데 커틀라스로.
아쉬워졌죠 지금?
정말 아쉽죠. 커틀라스만 살아있었다면. 하지만 우리 사제가 이미 수액을 시작부터 손에 쥐고 있었기 때문에 도적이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그쵸. 아니면 뭐 다른 맹독을 안 쓴다면 뭐 마음가짐, 칼날부채, 영혼채찍, 무기 뭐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뭐 식인꽃을 그냥 내는 거 뭐 이런 거 있는데, 아, 하나요?
자, 지금 갑갑해졌기 때문에 맘과 칼날부채로 드로우까지 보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고 식인꽃을 나가나요? 아, 식인꽃을 나가네요.
좀 아깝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죠.
이거는 필드를 조금 그래도 남겨주겠다. 어차피 내가 압박을 해야 되니까. 일단 알렉스트라자 나왔네요.
용까지 가져가면서 지금 지불용도 노란불이 들어오는 사제 선수입니다.
그쵸. 이거는 식인꽃을 낸 게 좀 괜찮아졌죠. 왜냐면은 필드가 안 밀리니까 지불용을 쓰더라도.
그렇죠.
여기서는 근데 지금 사제가 피가 지금 방어도까지 하면 30이에요. 만피라서 무서울 게 없죠.
그래서 사제가 어차피 컨덱이라 후반을 보는 덱인데 피까지 만피로 현재 7마나까지 갔기 때문에 사제 굉장히 마음 편한 상태죠.
그쵸. 지금 그나마 다행인 거는 도적 입장에서 탐지꾼이 나와서 커틀러스 두 번째 커틀러스 하나 찾아왔어요.
자, 이제 훔쳐온 카드들을 이제, 훔쳐온 카드를 이미 썼지만 채찍 남아있죠? 커틀라스를 아직 강화할 수 있거든요.
그쵸. 그리고 맹독도 있고 맹독학자도 지금 손에 들어있기 때문에 커틀러스 꽤 세게 들어가거든요. 여기서는 지불용 하나 써줄만 하죠.
네, 충분히 써주면 한 각입니다.
그쵸.
자, 지불용으로 필드 한번 정리하면서 밀리지 않는 사제.
맹독 2장?
두 장. 커틀라스 이제 굉장히 세지거든요. 이렇게 되면.
커틀러스 꽤 많이 세지죠? 이거 좀 딜 많이 들어가겠는데요.
전판에 왕파도적이 힘을 발휘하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커틀라스가 그 한을 풀어줄 것인가?
그리고 이제 상대 덱을 카운팅 할 거기 때문에 썼죠, 수액을 하나? 그리고 이 덱이 수액을 한 장 씁니다. 이 사제 덱이.
그럼 저 커틀라스 이제 막을 방법이 없어요.
그쵸. 이 훔쳐 카드를 훔치기, 지금 훔치기가 좀 필요한 상황인데 그걸로 이 커틀라스의 내구도만 좀 쌓아줄 수 있다면은 굉장히 좋게 갈 수 있죠.
그렇죠. 아직 영혼 채찍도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훔치 카드들과 영혼 채찍을 사용해서 계속 내구도를 쌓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황혼 파괴자 지금 비룡은 그냥 딱 봐도 너무 예쁜 각이 보였기 때문에, 그리고 비룡이라는 카드가 지금 굉장히 잘 나왔어요. 지금 필드를 한번 세게 가줄 필요가 있는 덱이, 있는 타이밍이었는데 이러면은 애매해졌죠. 이걸 잡기가, 잡으려면 이제 맹독으로 강화하고
저 지금
이건 어떨?
5, 6, 그러고 영혼 채찍까지 쓰면 이제 잡을 수 있는데 그렇게 하기엔 너무 아깝죠, 솔직히.
너무 아깝죠. 그렇게 하면은.
예. 근데 지금 애매해요. 지금 뭐 도적이 그래서 뭘 해야 될지 좀 애매하거든요. 제가 봤을 땐 일단은 드로우 봐야 될 것 같은데 한 턴 그냥 넘기더라도 일단 엘프 음악가로 한번 드로우 한번 땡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지금 가진 카드로만은 깔끔하게 이 필드 정리할 수 없기 때문에 드라마 보강이 낫지 않을까.
그렇죠. 그냥 강화 하나요?
저희가 말한 것과 맞지 않게 강화, 커틀라스 풀 강화?
그냥 영웅 채찍 쓰고 정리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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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서순이죠?
이거는 조금, 이거 왜 이렇게 했죠?
이거, 지금 이 덱이 어떻게 보면 유일한 그 해결방, 그 킬, 말도 보이네요. 유일한 그 해결 키 카드인 커틀라스를 지금 서순으로 날렸습니다.
<laughs> 이거 커틀라스 남겨놓을 만 했는데, 왜냐면 훔치기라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커틀라스 더 키울 수도 있거든요. 좀만 버티면.
이거 위즐뱅 덱이라 익숙하지 않았나요?
왜 버렸을까요?
대구의둠해머 선수?
여기서 그냥 어차피 상대 힐 카드 없거든요. 알렉 던져도 될 것 같거든요, 지금.
네, 알렉 던지고 달려도, 네.
왜냐면은 식인꽃도 하나 빠졌기 때문에 일단 그냥 세게 알렉 던져도 일단 던져놓으면은, 그쵸, 정신분열도 2장 있기 때문에 지금 알렉 던질만 하죠.
이러면 어떨?
알렉 안 던지는 이유가 없거든요, 딱히.
안 던지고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알렉스트라자 나가면서 지금 강력하게 필드와 명치 압박을 가하고 있는 Ruylopez 선수입니다.
사람 있나요?
방법 있나요? 이거 알렉 못 잡거든요?
못 막죠, 이거?
울면 겨자먹기로 나 뭐 냈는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테스 그레이메인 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 2개 내서 테스 그레이메인 내면은 영혼 채찍 쓰거든요. 그걸로 일단 힐 해야 돼요.
그렇죠. 그거라도 해야 되죠, 지금. 안 그러면 명치 터집니다.
난 꿈에도 모를 것.
자, 여기서 영혼책
그리고 왜 저걸 잡고서 영혼 채찍을 얘를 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안 잡고서 했으면 힐을 1힐 더 할 수 있었는데.
그러게요. 지금 또 대회이기도 하고 위즐뱅 덱이기 때문에 굉장히 당황한 것으로 보입니다.
정신지배. 이거 정신지배는 예상 못했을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이거, 일단 살 수 있네요. 일단은 환영작의 빨리라 써야죠. 이러면. 일단 살고 봐야죠.
써야죠, 여기는. 한 턴을 벌고 갈 수 있는 죽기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대구의둠해머 선수가 발리라를 사용하면서 한 턴을 벌고 넘깁니다.
하지만 이 다음 카드가 중요한데, 지금 도적 입장에서 이 죽기를 쓰면서 죽음의 그림자를 이용해서 뭔가 이 필드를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느냐. 그러려면은 이 덱에서 다음 드로우로 환상이나 이런 걸 찾아야 돼요.
그리고 지금 정신분열 3장이거든요?
와.
<laughs>
<laughs> 또 나왔네요. 기가 막히게. 이거는 거의 사형 선고죠?
기가 막히죠? 자, 천상의 창가를 쓰면서 어차피 딱히 할 거 없는 턴을 정리하고 있는 Ruylopez 선수.
그냥 여유롭죠, 이쪽은.
굉장히 여유롭죠?
훔치기.
훔치기.
실수로
자, 기도해야죠.
이걸로 뭐 할 수 있나요?
자, 어떤 걸 훔쳐오죠?
죽음? 안 나오죠? 실험체. 네.
실험체. 자,
훔치기.
생각 훔치기.
또 훔쳐. 계속 훔치죠? 빗샘, 갓샘 나왔네요.
빗샘, 가셈, 투기장 깡패 가셈.
갓샘. 야, 오랜만에 봅니다. 이 카드. 그쵸? 네, 일단 다 봅니다. 아, 이 죽기의 안두인이 바로 나왔다면.
비늘벌레. 마지막에 죽기 안둔이 나오네요.
이게 바로 나왔다면 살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필드를 싹 정리하면서 한 턴 더 걸어갈 수 있었는데, 자, 너무 아쉽게 되었습니다.
그쵸? 그리고 오히려 역전할 수도 있었어요. 이걸 바로 썼다면.
그렇죠. 자, 이제 정신분열 3장 가지고 있는 Ruylopez 선수가 마무리하겠죠?
어떻게 죽일지 고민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 정신분열 두 장.
그래도 인성이 완성체는 아니네요. 정신분열을 2장만 보여줬어요.
그쵸. <laughs> 하나 더 뽑아온 거 보여줄만 했는데.
그렇죠. 이게 사람이라면 정신분열 3장 보여주고 마지막에 8 데미지로 명치 꽂고 싶거든요.
아, 그쵸, 그쵸.
자, 이렇게 8강 2경기.
활용점정 찍고 싶을 텐데.
8강 2경기는 Ruylopez 선수의 컨사제가 이기면서, 아, 죄송합니다. 16강 2경기. Ruylopez 선수가 컨사제로 이기면서 8강에 진출했습니다.